본부장님, 여기 어딥니까?
안녕하십니까. 요번에 나온 현장은 왕숙지구 왕숙 진접 메르디앙 더 퍼스트입니다.
아, 여기 지금 삼 기 신도시 그 핫한 데 아니에요?
어, 너무 핫해요. 지금 정신이 없어요, 제가요.
아, 그러게 그 좀 손님이 지금 너무너무 많아요.
예.
이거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?
아, 이게 워낙 거, 이제 이게 민간임대보다 보니까 워낙 저렴하게 나왔어요. 그리고 삼 기 신도시, 왕숙지구, 진접지구에 너무 근접이고 초역세권입니다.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이억대, 그리고 이제 팔사 타입은 삼억대.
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하네요.
예.
그래서 몇 년 동안 살 수 있는 거죠?
예, 십 년입니다.
아, 장, 장기 임대로 십 년 동안.
예, 예.
여기가 주변 시세가 금액이 매매가 한 육억대 정도 되는데 뭐 절반도 안 되는 가격으로, 그럼 월 얼마 이자를 계산하면 얼마 정도 내야 될까요?
예, 예, 맞습니다. 예. 아, 지금 팔사 타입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한 오십, 한 오만 원 정도, 한 이자 정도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.
아니, 그러면 이제 월세 내시는 분들은 이 신축으로 들어와서 깨끗한 집에서 살 수 있겠네요.
어휴, 그래서 지금 이, 워낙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겁니다.
계약금은 얼마 필요해요?
딱 일 차 오백입니다.
와, 오백만 원을 계약하고, 그러면 이게 몇 년도에 입주할 수 있죠?
이천이십팔 년 시월 예정인데 이제 약간 앞뒤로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.
한 그러면 지금 계약해놓으면 한 삼, 사 년 뒤에 입주할 수 있네요.
예.
아, 그러면 뭐 여기 다주택자도 계약할 수 있나요?
아, 여긴 상관없습니다.
그러면 혹시 그럼 전전대? 내가 안 살아도?
예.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이제 한 일 년, 이 년 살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왕숙 신도시라든가 진접 신도시에 좀 더 좋은 아파트가 나왔었을 때 전대까지, 임대까지 가, 가능합니다.
와, 그러면 투자로서도 매력이 너무 있어서 안 할 이유가 없네요.
그쵸? 야, 워낙 좋습니다.
빨리 한번 보러 가고 싶네요.
예.
같이 한번 보러 가시죠.